안녕하세요, 크레이지11입니다. 요즘 신제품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많은 물량을 받으면서 출시는 했지만 저희가 판매하지 못했던 제품이 하나둘씩 입고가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디다스 F50 2G3G AG입니다. fiber touch upper나 그립력을 높여주는 스프린트 웹, 중족부를 잡아주는 compression fit은 동일하지만 이 제품의 가장 큰 핵심은 스터드입니다. 예전 F50 2G3G AG 제품의 영상과 비교를 하면서 보시면 딱 봐도 많이 달라진 게 보이실 텐데 스터드의 개수를 37개에서 23개로 확 줄인 모습을 보여주고 무게도 약 70g 정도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스터드의 길이도 가장 긴 게 약 1cm, 가장 짧은 게 약 0.7cm로 확인되며 중간 부분에 위치한 라인이 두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shank 강성 강화에 집중을 한 거겠죠. 240 사이즈를 착용했고 무게는 163g으로 기존 2G3G AG 제품에 비해서 확실히 가벼워진 게 체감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만족합니다. 길이는 엄지손톱 4분의 3 정도 남았으며 발볼도 적당히 잡아주고 뒤꿈치 들썩임이라든지 어퍼의 찔림 현상이 없어서 전체적인 착용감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toe box 내부 공간이 많이 남아서 오히려 불편한 느낌을 받았는데 이 부분이 저는 좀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근데 개인마다 발의 생김새는 다르니까 발등이 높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발가락이 두꺼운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발의 유형을 가진 분들이 높은 toe box를 착용하시는 게 적합해 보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핵심인 스터드가 확실하게 잔디를 움켜쥐는 느낌은 들지만 착용을 하다 보니 높은 감이 살짝 느껴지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웬만한 국내 인조잔디 구장에서는 착용을 하셔도 무난할 거라고 판단이 되고 여태 아디다스 AG 축구화가 그렇게 추천할 만한 제품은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 2G3G AG 제품은 무겁고 그에 비해 이번에 새롭게 나온 2G3G AG는 이제는 추천할 만한 스터드 유형, 이상적인 높이를 가졌고 디자인에다가 무게까지 한꺼번에 잡아버리니까 한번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